원불교는 보면은 그 진리 그 주제가 뭐냐? 원불교는 일 대 이 대 삼 세, 소태산 박중빈, 이 대 정산 송규, 그 다음에 대산, 이런 분들이 상제님을 아주 골수로 신앙하던 분들이에요. 금산사 미륵전, 그 미륵전 상제님이 오셨다, 미륵님이 오셨다, 강증산 상제님 얼마나 신앙을 잘했나 몰라. 이분 열렬한 상제님 그런 그 신앙하던 분인데, 우리가 불출한 가보면은 상제님이 열네 살 때 김영렬 성도 만났잖아요. 그 주지가 그러잖아. 원불교에서 이 원불교 교당 삼자 팔아라. 그 주변 마동에서 원불교가 이제 창업이 됐는데, 그때만 해도 원불교는 그때 이름이 바로 신불교 연구회다. 그러나 사실은 미륵불 연구회다. 그 상제님 금산사 미륵불. 여기는 상제님이 이십 대 때 오셔가지고 서당 선생님을 하신 곳이야. 동네 사람들이 상제님 오시면은 해가 뜬 것처럼 이렇게 환해진다고 말이야. 밤에도 낮처럼 이렇게 환해진다. 자, 세 분들이 상제님의 성지는 틈이 있으면 이들이 그걸 사가지고 성지로 만들어. 삼 대 그 김대산이라는 분도 상제님 공사 모시던 곳을 사가지고 거기서 이제 노년에 이제 치유도 하고 말이야. 상제님 기운 받으려고 그랬는데 그 사진도 있잖아. 아주 이 내용을 뭐 아는 사람들이 지금도 아주 부지기수요.